안녕하십니까, gunyoungtv입니다. 오늘은 장성 축령산 편백숲에
가자.
지금 몇 시야?
왔습니다.
11시 17분. 오늘 날씨가 푸근해서 그나마 덜 추운 거야.
포근한 거야? 커피 먹을래?
아니,
커피 왜 가져왔어? 먹지도 않으면서.
당신 보고 이게 산을 못 갈 줄은 몰랐지.
입산 통제래.
콧바람 센 걸로 만족해.
눈이 더 안 미끄럽지?
당연히 눈이 다 안 미끄럽지.
얼음은 미끄러워.
집에 있었으면 뭐 이런 눈이라도 밟아봤겠어? 그냥 만족하고서.
여기 데크길인데 다 눈이 쌓여가지고 눈이 안 녹으니까.
아니, 당신 뭐 어디 가고 싶은 데 없잖아.
응.
그래, 그럼 집에 나가.
이 편백나무가 여기 작아 잘 자란, 얼마 심은 지 얼마 안 됐어. 잘 자란 거야, 이거.
절절해도 푸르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푸릇푸릇하니까.
이게 한 10년 됐나? 10년 안 된, 10년 정도 됐나? 심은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아. 그치?
미끄러지면 둘이 같이 쌍으로 미끄러져.
<laughs> 상으로 미끄러진다고?
그래. 여기도 사람이 줄기차게 다녀갖고 맨질맨질하네. 어떻게 한 바퀴 돌을까? 그냥 산으로 돌아?
미끄럽다, 야.
에이, 이 정도는 감수해야지. 그러니까 천천히 살살 가. 이 날씨에는 어딜 가도 얼음얼음 거 봐, 호수에 추워갖고.
응. 확실히 올해가 추운가 봐. 작년보다.
여기 완전 새하얗다, 새하얘.
응, 눈길이네, 눈길.
강원도 화천인가? 거기는,
응, 빙어 축제?
거기는 그냥 물, 빙어를 풀어놨겠지?
그렇겠지?
응, 예, 빙어가 이제 막 손으로 잡는다고 하는데, 그래도 누군가가 이 눈길을 걸었네. 둘레길을.
그렇겠지.
응.
여기 이쪽에 눈이 많이 오긴 많이 왔나 봐.
장성 쪽에 눈이 더 많이 오잖아. 그리고 여긴 또 응달이라서.
응. 아예 안 녹았잖아. 뽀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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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냥 계획 짰던 게 다 물거품이 됐네.
응?
<laughs> 계획 짰던 게.
계획대가 다 물거품이 됐지.
그래도 여기라도 와서 다행이지 뭐. 걸어가기 싫어서 그랬구나.
걸어가기 싫어서 그렇지.
아니, 놀러 가는 사람이 걸어다니기 싫어하면 어떡해.
여기는 편백나무 많네.
그치.
편백숲이니까
음,
이쪽도 올라가는 길이 있나 봐.
음. 일로 갔다 왔나 보지, 그 사람들은.
응?
응. 일로 갈 거야? 뭐로 갈 거야?
여기 거기 있을래나?
없어, 추워서. 여기 추운데 얘네가 나 올라오겠어? 이렇게 얼음이 있는데.
그런가?
응.
얼음 깨고.
에이, 빙어도 아니고 있겠어?
원래 물이 많이 빠진 거야, 이거.
그러겠지, 겨울이니까.
물이 많이 빠진 거야. 물이 많이 차야 되는데 물이 많이 빠졌어. 물 깨끗하네.
저 옆에 건물도 다 그거 아닌가?
그 펜션일걸?
펜션. 응.
저기 정자 있다.
응.
거기 못 나가네?
저 정자까지 가라 그거지. 오늘 날씨가 푸근해서 그나마 덜 추운 거야.
포근한 거야?
음.
왜 다 빈집이야?
여기 펜션이야.
들어왔나? 펜션인가? 들어온 데 있나?
모르지. 그러니까 내가 아까 그랬잖아. 저기 장사가 되려나. 나름 10개 해놓으면 뭐 고기 구워 먹게도 해놔야 되고 펜션이면 응?
응.
설거지거리 여기서 펜션이면 밥도 해먹게 해야 되잖아 집에서.
다 똑같이 다 되지.
그래.
바베큐도 다 있을걸?
그래. 아니 그러니까 저기 저런 거 있는 거 보니까 있는 거 같은데 다 주인이 관리해야 되잖아.
응.
그래서 장사가 되려나.
야, 여기 되게 싱그럽구만.
뭐가?
야, 봐봐.
와, 이파리가 파라네?
그래.
이파리가 파라구만. 응?
그래. 징징거리지 말고 와봐. 나 여기 찍었는데, 아니, 이 정도면 멋있는 거 아니냐.
응, 멋있어? 어, 그래?
봐봐.
응.
아, 여기서 우리 한컷 찍자. 자기부터 찍어줄게. 에이씨, 이것도 못 가고 저기도 못 가고.
아니, 어떻게, 씨, 통제기가 아니야, 어떻게.
어? 몰랐지. 근데, 여기도 의외로 좋네. 푸릇푸릇하니까.
얘도 사철 푸른 나무라 그래. 이게 삼나무야.
아무튼 좋네. 어쩔 수 없어. 이게 그냥 산책이라 하고 집에 가서 엄살 좀 그만 떨고. 이 날씨에는 어딜 가도 얼음얼음 거 봐, 호수에 추워갖고.
응. 확실히 올해가 추운가 봐. 작년보다.
앞에 보고 가. 뒤돌지 말고 누워서 넘어져.
그렇겠지.
문득 돌아보면 같은 자리지만 난 아주 먼 길을 떠난 듯했어.
여기 이쪽에 눈이 많이 오기 많이 왔나 봐.
만날 순 없었지. 한 번 어긋난 후 나의 기억에서만 살아있는 먼 그대, 난 끝내 익숙해지겠지.
아예 안 녹았잖아.
그저 쉽게 잊고 사는 것, 또 함께 나눈 모든 것도 그만큼의 허전함일 뿐.
포도도 포도 포도. 어머, 빵꾸 났어.
시간 속에서 어떤 만남을 준비할까. 하지만 기억해줘 지난 얘기와 이별 후에 비로소 눈뜬 나의 사랑을.
저거 깨고.
난 끝내 익숙해지겠지. 그저 쉽게 잊고 사는 것도 함께 나눈 모든 것도 그만큼의 허전함일 뿐. 덧없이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어떤 만남을 준비할까. 하지만 기억해줘 지난 얘기와 이별 후에 비로소 눈뜬 나의 사랑.
이 정도면 멋있는 거 아니냐.
아, 그래?